아, 찍지 마. 아, 찍지 마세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그런 느낌으로 그런 환영한다. 우리 건솔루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에서 자란 안양 토박이 오하연이라고 합니다. 오늘 기분이요? 너무 좋아요. <laughs> 스마트 안양이라는 말에 걸맞게 산업단지도 많고 일하기도 좋고 살기 좋은 도시 안양입니다. 저 오늘 회사 온다고 이거 슬랙스도 챙겨 입고 왔는데 1일 인턴 체험하러 가보겠습니다. 가볼게요. 고! 긴장돼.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네, 안녕하세요. 건솔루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하루 인턴을 맡게 된 오하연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선배 임종환입니다.
네.
오늘 새로 입사를 하셔서 제가 같이 인사드리려고 데리고 나왔고요.
안녕하세요. 오하연 화이팅!
너 생긴 건 무섭지만 마음은 따뜻한 친구구나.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투어 한번 도와드릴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와, 가자! <laughs> 친해질 수 있겠죠? 선배님 어때요? 저 잘 어울리나요?
갈아입으셨네요?
네, 어때요?
역시 태가 좋으셔갖고 잘 어울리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선배님, 그러면 저 사진 좀 자연스럽게.
네. 제가 사진 또 잘 찍어드리니까.
네, 해볼게요. 아, 찍지 마. 아, 찍지 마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저는 LUE 부서의 김구환 연구원입니다. 네, 오늘 LUE 부서를 안내해드릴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턴 오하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앉으실 자리는 이쪽이시고요.
네.
일단은 먼저 앉으시겠어요?
선배님 긴장하신 것 같은데 긴장 푸셔도 돼요.
예, 예.
와, 안녕하세요.
그러면 자리 정리하고 계시면은 제가 이따가 그럼 저희 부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gasps> 뭐야? 웰컴이라고 적혀있어요. 아, 근데 이렇게 인턴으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15만 원짜리 이것도 받고 웰컴 키트도 받고 이것도 건솔루션이라고 적혀있어요. 오, 신입들이 딱 필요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형광펜이랑 슈.
이거 어디에 쓰는 걸까요? 아세요? 아, 제가 회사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긴장을 했나 봐요. 근데 선배님은 왜 안 오시지? 나 정리 다 했는데. 게임은 하면 안 되겠죠? 뭐 지뢰찾기 이런 거 해본 적 있어요? 일하다가? 선배님! 저 정리 다 했어요.
안녕하세요. 네.
저 이제 일할 준비가 다 됐습니다.
네. 완벽하신 것 같네요.
네!
혹시 사족보행 로봇계 사랑이요?
네, <laughs> 제가 이름 지었어요.
그러면은 사랑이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까?
아, 너무 좋아요.
한번 가시죠. 저희가 연구개발부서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시연해보고 연구를 하기 위해서 이제 들여온 사랑이라는 로봇입니다. 조작해 보시겠어요?
멋있게 한번 조작해 보겠습니다.
예.
우와, 가격이 많이 나가나요?
1억 6천입니다.
1억 6천이요?
예.
저 못 움직이겠어요.
그래도 얘가 많이 튼튼하거든요.
괜찮합니까?
자신 있게 움직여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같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 재밌는데요?
네. AMR이라든지 다른 것들을 설명드릴 수 있는 선임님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제 가는 거예요.
선임님께서 더 잘 아시고 <laughs> 그래가지고.
선배님, 새로운 선배님 어디 계세요? 이 친구는 뭐 하는 친구인가요?
아, 이 공간을 저희가 한번 스캔을 하는 작업을 한번 해볼 거거든요. 네, 방향키를 누르시면 앞으로 가고요.
스캔이요. 네.
그리고 사람이 있으면 멈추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최대한 이제 멀리 떨어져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오. 네, 알겠습니다.
예, 꾹 누르신 상태에서 여기를 움직여 보세요. 한 바퀴 돌아볼까요? 네.
우와!
네. 한 바퀴 돌아보면,
오! 비비비빅, 비비비빅.
네, 지금 한번 보시겠어요?
오!
그러면은 이미지가 점차 생성이 되는 게 보이시죠?
아, 네, 보여요.
네.
앞으로 갑니다.
네.
근데 얘 가다 부딪히면 얼마예요, 얘는?
얘는 외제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그러면 아까 말씀해주신 EPC 교육부서 맞죠?
네. 네. 이제 거기에 체험하러 이제 가실 건데 이쪽으로 잠깐 오시면은 제가 이제 오늘 이제 EPC 쪽에서 일일 선배 맡아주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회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주에 진행될 교육 사업에 대해서 welcome board를 좀 제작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그 좋은 아이디어 있으십니까? 저희 그 welcome board에 관련돼서?
저 웰컴을 조금 더 웰컴 한다는 느낌으로 주황색은 어때요?
아, 네. 네.
웰컴보다 웰컴! 이게 좋잖아요.
네, 녹색이 저희 회사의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녹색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면 제 얼굴을 살짝 녹색으로 바꿔가지고 같이 넣는 건 어떨까요?
약간 쉬헐크 느낌 원하시나요?
그 살짝 네, 헐크 느낌으로 그런 환영한다 우리 건솔루션.
아, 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괜찮은가요?
그러면 네,
다시 일하러 가볼까요?
이 PC.
이피시!
누가 이런 오타를 내는 거야? 한 개 더 추가해도 되나? 선배님, 선배님. 저 이거 좀 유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께 반하지 말 것. 왜냐면 우리 팀원들 여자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멋있게 해가지고.
잘 나오셨나요?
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했던 거 한 번 더 하고 끝내볼까요?
너무 좋아요.
이
이 PC.
아, 근데 진짜 궁금한 거 없어요? 뭐. 대표님 MBTI예요? 좋아요. 대표님은 꼰대인지 한번 여쭤볼게요. 이 로봇 회사인 대표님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살짝 개방적인 느낌이 있으실 것 같은데 또 꼰대일 수도 있으니까 제가 물어보고 알려줄게요. 꼰대면 조심하라고 알려줄게요. 꼰대 유무. 아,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전 오늘 처음으로 출근한 오하연이라고 합니다.
어, 그러세요? 앉으세요.
네, 대표님.
네. 네, 반가워요. 드세요.
함께 짠!
네. 아, 짜. 좋아요. 예.
제가 첫 출근을 했는데 나시를 입고 오면 어떨 것 같아요?
네. 시원할 것 같아요.
아, 시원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어떻게 창업하게 되셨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저희 현재 우리 창립 멤버들하고 같이 의기투합해서 우리 한번 대한민국의 대표 선수가 돼보자 라는 큰 꿈을 안고 시작했어요. 근데 벌써 13년이 지났네요. 회사가 창업하게 되면 일단은 회사에 라이센스가 없어요.
음,
일단 신규 업체로서의 제한 조건, 진입 조건이 되게 어려웠었어요.
음,
이쪽 안양에 살고 있었지만 창업 관련된 그런 스타트업에 대한 지원 제도가 그런 일반적인 사무직처를 해주신 게 아니라 이렇게 friendly하게 적극적으로 해주세요.
아, 아, 안양에서 이런 걸 적극적으로 해주는구나.
네. 제가 처음에 이 회사 창업할 때 솔직히 진짜 수혜자예요, 수혜자. 제가 어디 가서 하면 다 안양에서 창업하라고 이게 그걸 꼭 하고 해주고 싶어요.
아, 저도 안양 토박이거든요.
아, 그래요?
역시 안양 짱!
좋아, 좋아.
진짜 안양, 스마트 도시 안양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창업을 할 때 지금의 잘 되는 트렌드를 말하기보다도 5년 뒤의 모습을 생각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뭐냐면 이 시장에 창업을 하면서 진출할 때 나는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또한 나의 도메인 위치는 어딘지 정확히 알고 창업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직원들이 고생해요.
저 지금 너무 감동이에요, 정말로.
네, 네, 고마워요.
전 취준생 입장에서 우선 말해보자면 업무 환경 너무 좋습니다. 우선은 아메리카노가 진짜 맛있었어요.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 커피? 직장인들 진짜 중요해요. 또 여기에 스크린 골프장도 있고 뭐 이것저것 복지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업무 환경 별 5개, 5년 뒤를 봐라. 이렇게 성장할 수 있다. 안양에 이런 창업을 도와줄 수 있는 시스템이 많다면 이것들을 같이 따라하면서 대표님들 말씀해주신 거 고려하면서 한번 창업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싸, 퇴근! 선배님, 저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